자, 역사 교과서 68쪽부터 71쪽까지 이번 1학기 기말고사의 마지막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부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단원, 4단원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일제의 동화 정책과 민족문화 수호운동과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 단원과 같은 경우에는 일제강점기 중에서 1930년대부터 광복될 때까지 이때의 시기를 다루고 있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일본은 이제 전쟁을, 태평양 전쟁과 여러 전쟁들을 준비를 하게 되면서 우리 조선인들을 일본인의 그 병력으로 동원을 시키기 위해서 식민지 동화 정책을 펼치게 돼요. 이 동화 정책이라는 것은 뭐 전래동화 이런 동화가 아니고 조선인을 일본인화 시켜서 일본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면서 이제 그 전장터에 나가는 것을 이제 독려하기 위해서 동화 정책을 펼치게 되죠. 이렇게 일본인화 시키려고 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었던 게 한국어, 우리나라 조선 사람들이 뭐 한국어를 쓰는 것을 굉장히 이제 한국어가 쓰는 것을 걸림돌이었던 거죠. 그래서 한국어 교육을 이제 폐지를 하고 그리고 한국사 교육도 하지 못하게 막았었습니다. 이와 함께 식민사관을 발달시키면서 식민사학을 발달시키게 되면서 역사, 식민 지배를 받는 것을 당연히 여기게끔 만드는 우리나라의 역사와 같은 경우에는 미개한 역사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식민사학을 발달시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의 내용은 그거예요. 우리나라의 역사와 같은 경우에는 고려 태조 왕건 때 머물러져 있는 고대사에 정체되어 있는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이 한국이라는 조선이라는 나라다. 그러니까 발전된 근대화된 일본이 고대에 머무르고 있는 너희를 발전시켜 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말도 안 되는 역사 왜곡적인 측면에서의 그 역사학을 만들어서 식민사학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일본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한국어와 한국사를 갖다가 이제 무너뜨리려고 노력을 했던 반면에 우리 선조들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 민족의 문화를 지키려고, 수호, 지키려고 노력을 하셨었죠. 자, 우리 민족의 정신과 혼의 그릇이라고 할 수 있는 말과 글을 지키기 위해 썼던 대표적인 단체로는 이제 보면은 조선어 연구회가 또 계승이 되어서 조선어 학회가 되었죠. 이 단체를 들 수가 있는데요.
원래 우리나라의 그 한글을 창시한 이제 대왕님이 세종대왕님이잖아요. 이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시한 이후에는 별다르게 우리나라의 한글 연구가 제대로 체계성을 갖추면서 이루어지지 못했었어요. 그러던 상황이었지만은 이제 일제 외부에서 계속 개항을 요구하면서 우리나라를 넘보게 되자 우리나라의 주체성을 찾고자 이제 고종 황제가 아, 한글을 갖다가 우리가 지켜야 되겠다. 그러면서 우리 국어를 갖다가 연구해 보자 라고 하면서 1908년에 주시경 선생님에게 국어 연구회를 조직을 해서 사전 편찬을 이제 시도를 하게끔 이제 이게 얘기를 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서 주시경 선생님과 같은 경우에는 말이 오르면 나라가 오르고 말이 내리면은 나라가 내린다라는 생각을 갖고서는 말이 나라를 잃더라도 말을 지키면은 결국에는 정신이 빼앗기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나라를 되찾을 수 있다라는 사명감으로 사전 편찬 작업에 몰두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에 우리는 1910년에 나라를 빼앗기게 되죠. 그러면서 이 우리나라의 사전 편찬 작업은 도중에 중단이 되게 되고 그 이후에 시간이 흘러서 1921년이 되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일제시대이긴 해요. 일제시대지만 1921년은 문화통치, 어느 3.1운동 이후에 일본이 어느 정도는 우리나라에 보면은 그 언론이나 집회나 이런 부분의 자유를 어느 정도는 허용을 했던 분위기 속에서 학술적인 연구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선어 연구회는 조직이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어 연구회는 조직이 되어서 한글날인 가갸날에 이제 제정을 하게 되는데요. 한글날이 지금 10월 9일이죠. 가갸날은 가갸, 격어, 고교, 구교, 극이 이 한글이 야외 나는 가갸, 거교, 고교, 구교, 극이 이 노래 있잖아요. 이 노래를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서 한글날의 이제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가갸날을 제정을 했었고 또 한글이라는 잡지를 간행을 하면서 우리 민족이 한글을 잊지 않도록 이제 노력을 했었던 단체가 조선어 연구회였어요. 그러다가 1931년으로는 조선어 학회로 이제 계승이 되게 되는데요. 이 조선어 학회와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그 우리말 큰 사전 편찬을 시도를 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사전에 편찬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각 지역에서 쓰이는 말을 먼저 모아야 되잖아요. 이때 말을 모을 때 기존의 간행을 시작으로 계속 간행이 되고 있었던 한글이라는 잡지에다가 말을 모읍니다.
라고 광고를 실어서 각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쓰고 있는 말들을 막 모아요. 막 모아가지고 굉장히 13년 동안 모았던 양이니까 양이 어마어마했겠죠. 이 양을 그것을 토대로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갖다가 제정을 하고, 맞춤법 통일안이라는 것은 뭐 안따, 안따, 안따가 있고 또 안따, 뭐 다양한 안따가 있잖아요. 똑같은 안따라도 또 쓰임에 따라서 어떻게 맞춤법을 쓸지 이런 부분들을 통일을 하는 통일안을 마련을 하였었고요. 그리고 각 지역별로 어떻게 보면 우리도 제주도에 이제 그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 분이나 또는 이제 다른 뭐 경상도나 전라도나 강원도나 각 충청도나 각 지역에 연세가 많은 어르신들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던 지역에 있는 사투리와 같은 경우에는 의사소통이 어느 정도는 이제 어려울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표준어를 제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가장 중요했었던 우리말 큰 사전을 편찬을 시도를 하게 되는데, 이때가 아무래도 지금 1930년대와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민족 정신을 말살하려고 했었던 민족 정신 말살 통치가 이루어졌었던 시기잖아요. 그러던 상황에서 우리말을 지키고자 큰 사전을 편찬을 한다라는 것은 일본의 눈에는 눈에 가시였겠죠. 그렇게 되면서 이 우리나라의 큰 사전을 편찬하는 사업은 그 문화적인 독립운동의 일환이다라고 하면서 치안유지법을 적용을 시켜서 조선어 학회의 회원들을 이제 모두 다 잡아다가 가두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33명의 조선어 학회의 회원들이 이제 그 수감되어서 이제 형을 받게 되는데, 이 안에서 이윤배 선생님과 한징 선생님과 같은 경우에는 고문으로 인해서 옥에서 이제 돌아가시게 되셨죠. 그렇지만은 이때 그 우리말 큰 사전을 편찬하고자 모았었던 그런 원고가 해방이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우연한 기회에 발견이 되게 되어서 우리가 바로 한글 교육을 갖다가 이제 바로 이어나가는데도 굉장히 이제 수월하게 진행이 될 수 있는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이렇게 한글을 지키고자 우리 민족이 선조들이 노력을 했던 함과 동시에 또 본인의 재능을 통해서 이 민족의 아픔을 이제 시적으로 표현을 하셨던 저항시인들이 계셨었는데요. 제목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그분들이 무엇을 표현하고자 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날이 오면은, 심우 선생님이 그날이 오면 그날은 광복을 의미하고 있겠죠. 자, 이육사 시인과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수감번호고 원래는 이원록이라는 이제 본명을 갖고 계시지만은 수감됐을 때 당시에 264번의 그 수감번호를 갖고 계셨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상화 시인과 같은 경우는 빼앗긴 우리나라에는 광복은 오는가 라는 그런 시를 남기시기도 했었고, 그리고 굉장히 따뜻하고 서정적인 그런 시를 많이 남기셨던 윤동주 시인은 20대 때 이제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별이라는 시 그 밖에도 굉장히 다양한 이제 서정적이지만은 독립의 염원을 담은 그런 시들을 이제 쓰셨었죠. 자, 반면에 친일 시인으로는 노천명 시인이 있는데 님의 부르심을 받들고서 라는 부분에 시를 썼습니다. 이때 그 내용과 같은 경우에는 남아라면 나라를 위해서 총을 들고 나가는 것이 당연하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시를 썼어요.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그 지원병들을 갖다가 학도병들을 갖다가 이제 선전하고자 그런 시를 쓰기도 했었던 친일파 시인도 있긴 했었습니다. 자, 반면에 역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식민사학을 심어주면서 우리나라의 패배감과 열등감을 심어주려고 했던 반면에 우리나라의 역사학자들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 민족의 주체성을 강조하면서 민족주의 사학을 발전시켜 나갔어요. 자, 대표적으로 박은식 선생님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근대 역사를 연구를 하셨었는데 한국 통사, 이때 통곡하다, 쓰라리 통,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나라 한국이 개항기 이후에 일본의 일제강점기 하에 이제 넘어가게 되면서 그 아픈 역사를 갖다가 기록으로 역사책으로 남기셨고요. 한국 독립운동 지혈사, 이때 혈도 피혈이죠. 독립운동을 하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피를 흘리면서 희생이 있었는지를 이제 근대 역사로 기록으로 남기고자 노력하셨던 역사학자로 박은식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신채호 선생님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고대 역사를 연구를 하셨던 분인데 조선사 연구초, 조선상고사, 말이 다르죠. 박은식 선생님은 한국이라고 표현을 하고 조선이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것에서 보다 더 옛날 이전의 역사를 연구했다라고 그렇게 좀 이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식민사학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의 역사가 고대사에 정체되어 있다라고 했는데 백남호 선생님은 아니다 아니다. 한국사 역시 고대에서 중세에서 근대로 단계를 다 밟아가면서 체계성을 갖추면서 발전해왔다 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자 노력하셨던 역사학자로 백남호 선생님도 계셨습니다. 민족주의 사학은 주체성을 강조하면서 발달했었던 역사학이라고 한다라면은 보통 역사와 같은 경우에는 해석적인 부분이 개입이 되게 되는데 실증주의 사학은 해석은 배제하고 보다 객관화된 자료를 통해서 역사를 연구하려고 했었던 그런 그 역사학을 실증주의 사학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병도 선생님과 손진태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자, 그리고 종교단체에서도 우리나라의 문화를 지키고 우리나라를 지키고자 노력을 하게 되는데요. 대종교와 천주교에서는 일부 신자들이 무장 독립 전쟁에 투입이 되어서 직접 이제 싸움, 전투를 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천주교와 개신교에서는 신사참배를 거부를 하게 되면서 일본에 대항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죠. 그리고 청교도에서는 개벽이나 어린이와 같은 잡지를 간행을 하면서 농촌 계몽과 그리고 문화운동을 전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불교와 같은 경우에는 만해 한용운 선생님, 님의 침묵이라는 시도 쓰셨고 다양한 업적을 일제시대 때 많이 쌓으셨는데 3.1운동 민족대표에 가장 이제 불교 하면은 떠올릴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분이시죠. 자, 그리고 박종빈 선생님이 세운 원불교는 저축운동, 돈을 모아서 우리의 힘을 기르자라고 하면서 저축운동을 전개해 나가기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문화적인 부분에서는 이때 당시에도 영화가 만들어지기도 했었어요. 영화감독 나운규 영화감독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리랑이라는 우리 민족의 애환을 담은 그런 영화를 제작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이 봉선화라는 그 홍난파 작곡가에 의해서 만들어진 봉선화라는 곡과 같은 경우에는 이때 당시에는 부르는 게 금지였었어요. 그렇지만은 그 우리의 그 한 소프라노 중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이때 당시에 있었었는데 이제 한복을 입고서 봉선화를 부르게 되면서 6개월 동안 이제 감옥살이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풀려나신 다음에도 또 이제 음악화에서 봉선화를 부르고 라고 하면 봉선화를 부르면서 우리 민족의 애환을 달래고자 하는데 많이 이제 불러졌었던 노래로 봉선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윤구경 선생님의 반달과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달달 무순달 천박하시 붙은군다 이런 그게 아니고 옛날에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이 노래 있잖아요. 이 노래가 반달이에요. 이 노래도 일제시대 때 만들어졌었던 우리의 그 삶의 애환이 담겨져 있던 그런 그리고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그런 모습을 가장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동물로는 소가 있죠. 모. 소가 있는데 소가 있는데 이 소 그림을 많이 그리면서 우리 민족의 강인하지만 그리고 이제 우리 민족성을 갖다가 표현하고자 했었던 화가로 이중섭 화가가 계셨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이랑 한 번 더 정리는 했는데요. 등교를 하면은 또 나누어서 여기에 되어 있는 부분들 자료를 통해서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